안녕하세요. 지갑이비지의 영준입니다. 오늘 제가 언박싱할 아이템들은 여름 이제 갬성 브랜드 특집이에요. 그래서 가성비보다는 아무래도 갬성으로 사는 브랜드들, 그래서 가성비가 조금 떨어져요. 살짝 가격대가 있지만 뭐 그렇게 못 살 정도는 아니에요. 그래서 제가 이번에 여름을, 여름에 입으려고 이제 갬성 브랜드들 몇 개 샀습니다. 그래서 요거는 페덱스에서 이제 페덱스에서 온 게 아니라 페덱스로 온 이제 메종키츠네 반팔이고요. 얘 같은 경우는 이제 유피에스로 온 메종마르지엘라 반팔입니다. 그래서 두 개 다 세일할 때 구매를 했어요. 그래서 색상이 흰색, 검정색은 아니에요. 살짝 색상이 다르니까 세일을 했겠죠? 그래서 얘네들을 같이 열어보면서 이제 함께 언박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이제 열어볼게요. 봉투 안에 또 이렇게 박스가 들어있어요. 그래서 일단 봉투 먼저 던지고 그 다음에 이제 박스를 열어보겠습니다. 얘는 엔드에서 이제 제가 엔드 세일을 할 때 주문했고요. 메종키츠네 반팔이에요. 그래서 흰색은 세일을 안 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제가 하늘색을 주문했는데 그럼 어떤 하늘색인지 한번 열어볼까요? 응? 여기 또, 또 이렇게 포장돼 있네. 역시 엔드나 매치스나 이렇게 포장은 정말 잘해주는 것 같네요. 이렇게 딱 엔드 태그까지 있어서 아마 얘도 리턴 종이겠죠? 아마 리턴 종일 것 같긴 한데 한번 그래도 확인해 봐야죠. 오, 이렇게 또 엔드도 이렇게 사인까지 해가지고 포장한 사람 들어있나봐요. 이런 거 매치스랑 참 좋네요. 그리고 이건 인보이스 같은데 이거는 뭐 여기 또 리턴할 때 이렇게 리턴하라고 이렇게 나와 있지만 역시 직구는 리턴하지 않기 때문에 던집니다. 그럼 이제 옷을 볼까요? 어, 이런 박스, 박스 옷 깔 때 느낌이 너무 좋아요.
네, 이렇게 메종키츠네 반팔이 이렇게 투명 비닐백에 들어있어요. 그럼 이제 이 박스도 아무리 잘 포장이 돼 있지만 필요가 없겠죠? 이제 바로 반팔을 열어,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도 옷에 대해서 이제 정보가 있긴 한데 얘 같은 경우는 이제 태그를 확인하면 되니까 태그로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제가 신은 건 하늘색이고요. 이제 라이트 블루라고 쓰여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옷은 전체적으로 이렇게 생겼고요. 이제 메종키츠네 반팔 같은 경우에는 엔드에서 주문을 했는데 얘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구만 원 정도의 이제 엔드의 가격이 되어 있어요. 근데 사십 퍼센트 세일을 해서 저는 오만 오천 원에 주문을 했고요. 거기에 이제 배송비, 페덱스로 오는 배송비가 이만 원이 따로 들어가지고 총 한 칠만 오천 원 정도 이렇게 들어서 주문했습니다. 근데 마침 제가 딱 주문을 하고 나니까 메종키츠네를 수입해서 판매하는 삼성물산에서 마침 또 세일을 하더라고요. 같은 색상의 같은 옷을. 그래서 거기서 이제 세일을 좀 많이 해가지고 한 팔만 오천 원? 요 정도에 팔았던 것 같아요. 사실 직구한 가격 차이가 그렇게 크진 않는데 그래도 조금 더 싸게 산 그 맛으로 주문을 했습니다. 그래서 만약에 직구가 좀 귀찮거나 어려우신 분들은 그렇게 세일을 한번 노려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생각보다 그때 진짜 싸게 팔아가지고 저도 아, 이렇게 기다릴 거면은 음, 거기서 사는 것도 괜찮았겠네 라는 생각 들었어요. 뭐 사실 엔드에서 페덱스로 보내가지고 그렇게 오래 걸리진 않았는데 그래도 국내에서 주문하는 게 마음이 편하긴 편하잖아요. 엔드도 다 한글로 주문하고 하긴 하지만 그래서 저는 요거는 칠만 오천 원에 구매를 했습니다. 이 요 감성은 이따가 상세샷 때 자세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옷 잠깐만 내려놓고요. 그럼 옆에 있는 거 이제 또 마르지엘라를 열어봐야겠죠? 제가 마르지엘라를 계속 사고 싶었는데 가격대가 너무 있어가지고 못 샀어요. 특히 독일군이 너무 사고 싶은데 요즘 페인팅 너무 끌려요. 그치만 가격대가 너무 비싸서 그럼 반팔을, 먼-, 반팔을 먼저 이제 감성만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. 육스에서 시켰고요. 육스도 세일할 때 시켰는데 음, 육스는 홍콩에서 일단 물류가 있다 그래가지고 홍콩에서 날아오기 때문에 한글로 육스는 다 반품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자세하게 나와 있어요. 그래서 육스는 워낙 한글화가 잘 돼 있어가지고 사실 반품이나 이런 거 할 때도 충분히 편하긴 한데, 육스든 엔드든 매치스든 환불은 하지 않기 때문에 얘도 던집니다. 그럼 이제 이렇게 마르지엘라 옷이 포장돼 있으니까 한번 열어볼까요? 이렇게 마르지엘라 반팔이 나왔습니다.
우리 모두 다 같이 손뼉을, 우리 모두 다 같이 손뼉을.
얘는 마르지엘라 이제 아틀리에 티셔츠라고 하면은 다 아실 거예요. 그냥 네이버에 치기만 해도 마르지엘라 아틀리에 하면 딱 나오는데, 저는 검정색을 사고 싶긴 했지만 검정색 티셔츠는 반팔 티셔츠는 또 많아가지고 사실 다른 색깔을 원했어요. 근데 그 중에서 또 얘가 또 나름 코디하기 괜찮을 것 같아서 저는 세일하는 애들 중에 마음에 드는 애들로 주, 많은 애로 마음에 드는 애로 주문을 했고요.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사십팔 사이즈, 색상은 뭐라고 해야 되지? 카키색이었나? 그런 색이었던 것 같아요. 근데 택에 자세히 색깔이 안 써 있어가지고 일단 마르지엘라 같은 경우는 이게 상세한 디테일들이 이렇게 뒤에 보시면 감성 느낄 수 있는 스티치가 있기 때문에 얘도 상세샷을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마르지엘라는 이 스티치에 또 사는 거죠. 요, 요 감성으로 이렇게 사는 건데, 마르지엘라 같은 경우는 이제 저는 육스에서 주문을 했고요. 이제 육스에서 원래 정가가 되어 있는 건 백팔십오 달러였어요. 반팔 하나에 백팔십오 달러면 한 이십만 원 정도 하는데 백팔십오 달러였는데 거기서 이제 기본 할인이 들어가 있었어요. 육스 세일을 해가지고. 그래서 이제 백십이 불? 백십이 불에 이제 판매를 하고 있었는데, 저는 거기에 이제 십 퍼센트 추가 할인과 무료 배송 쿠폰이 있어가지고 그래서 백일 불에 무배까지 해서 주문을 하게 되었습니다. 그러니까 이 같은 경우는 천백 원, 천이백 원 요새? 한 그 정도라고 대, 대충 천백 원에서 천이백 원이니까 한 천백 원 하면 한 십일만 원? 그 정도에 주문을 한 거죠. 그래서 백팔십오 불짜리를 십만 원에 주문한 거면 저는 충분히 가격적인 메리트가 있다고 보고, 뭐 원래 뭐 마르지엘라 하나쯤은 사고 싶어가지고 요 스티치 감성을 느끼고 싶어서 사고 싶었으니까 주문을 하게 되었습니다. 뭐 여름에 잘 입고 다니기만 하면은 충분하지 않을까요?
Cause you are my girl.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. And when you're